6월 23일 목요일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시고 찬송가 40장을 부르신 후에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에스더 9장 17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아달월 13일에 그 일을 행하였고 14일에 쉬며 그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겼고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은 13일과 14일에 모였고 15일에 쉬며 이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긴지라. 그러므로 시골의 유다인 곧 성이 없는 고을고을에 사는 자들이 아달월 14일을 명절로 삼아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더라. 모르드개가 이 일을 기록하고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모든 유다인에게 원근을 막론하고 글을 보내어 이르기를 한 규례를 세워 해마다 아달월 14일과 15일을 지키라. 이달 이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하매 유다인이 자기들이 이미 시작한 대로 또한 모르드개가 보낸 글대로 계속하여 행하였으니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모든 유다인의 대적 하만이 유다인을 진멸하기를 꾀하고 부르 곧 제비를 뽑아 그들을 죽이고 멸하려 하였으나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왕이 조서를 내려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던 악한 꾀를 그의 머리에 돌려보내어 하만과 그의 여러 아들을 나무에 달게 하였으므로 무리가 부르의 이름을 따라 이 두 날을 부림이라 하고 유다인이 이 글의 모든 말과 이 일에 보고 당한 것으로 말미암아 뜻을 정하고 자기들과 자손과 자기들과 화합한 자들이 해마다 그 기록하고 정해놓은 때 이 두 날을 이어서 지켜 폐하지 아니하기로 작정하고 각 지방 각 읍 각 집에서 대대로 이 두 날을 기념하여 지키되 이 부림일을 유다인 중에서 폐하지 않게 하고 그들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기념하게 하였더라. 아멘. 유대인들이 지키는 3대 절기가 있는데 그것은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입니다. 이는 율법을 통해 지키도록 그렇게 명령한 절기인데요. 이스라엘의 3대 절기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키는 절기가 두 가지가 더 있습니다. 하나는 하누카라고 하는 수전절이고 그리고 부림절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율법에도 없는 부림절이 어떻게 유다인의 명절이 되었는지 자세하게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부림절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부림절이 언제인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림절은 매년 아달월, 즉 12월을 말하죠. 12월 14일과 15일 이틀 동안 지켜집니다. 보통은 하루 동안 지키는데 이 부림절의 경우는 14, 15일 이틀 동안 지키는데요. 왜 하루가 아니라 이틀로 정해졌는지 17절부터 19절까지 그 내용이 쭉 나옵니다. 아달월 13일에 그 일을 행하였고 14일에 쉬며 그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겼고 수산에 사는 유다인들은 13일과 14일에 모였고 15일에 쉬며 이날에 잔치를 베풀어 즐긴지라. 그러므로 시골의 유다인 곧 성의 없는 고을고을에 사는 자들이 아달월 14일을 명절로 삼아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더라. 이렇게 돼 있죠. 여기서 보시면 이 유다인의 대적들을 제거하는 그 날이 12월 13일만은 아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원래 하만이 유다인을 학살하기로 한 날이 12월 13일이었죠. 그런데 그날에 도리어 하만과 그의 뜻에 동조하는 유다인들의 대적들이 죽임을 당하는 날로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12월 13일에 대적들이 제거가 됐는데, 이 12월 13일에 제거하는 것은 모든 지방 지역은 다 그렇게 했는데, 이 수도인 수산성의 경우에는 12월 13일만 대적들을 제거한 게 아니라 14일에까지 걸쳐서 대적들을 제거했다고 나옵니다. 12월 13일에 대적들을 제거하고 그리고 12월 14일에 그 대적을 제거한 것을 기념하면서 잔치를 베풀고 선물을 나누면서 즐거운 시간을 가졌고 그날을 명절로 정해서 지켰는데요. 수도인 수산성의 경우에는 14일이 아니라 13일, 14일 날 대적들을 제거하고 15일에 잔치를 벌이게 됐습니다. 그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14일, 15일 이틀간 대적들에 대한 승리를 기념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부림절을 12월 14일만 한 게 아니라 15일 이틀 동안 지키게 된 거죠.
이것이 부림절을 이틀 동안 지키는 이유입니다. 자, 그리고 부림절이 명절로 지켜지게 되는 과정, 그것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적들을 제거한 유다인들이 잔치를 베풀고 함께 즐거워하면서 승리를 만끽했는데요. 그러면서 아예 이 유다인들은 명절로 만들었습니다. 이게 뭐 공식적으로 명절이 된 건 아니지만 각 지방마다 뭐 누가 시키지도 않았는데 자발적으로 그날을 축하하면서 그날을 명절로 지켰습니다. 그것도 그럴만하죠. 왜냐하면 이 죽음의 날이 승리의 날로, 생명의 날로 바뀌는 정말 놀랍고 중요한 그런 사건이 일어난 날이기 때문에 그걸 명절로 정해서 지키는 건 뭐 충분히 할 수 있는 거죠. 그러나 그들이 명절로 지켰다고 해서 이것이 공식적인 명절이 되는 건 아니죠. 왜냐하면 각 지방마다, 각 지역마다 자기네들이 자발적으로 그 의미를 부여해서 지킨 것이기 때문에 이것이 계속 지켜질 수 있는가 했을 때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는 겁니다. 공식적인 명절이 된 것은 아닙니다. 근데 여기에 이 모르드개가 주도하면서 이 날이 공식적인 명절이 되는데요. 20절, 21절을 보면은 그 내용이 나옵니다. 20절에 보시면 모르드개가 이 일을 기록하고 아하수에로 왕의 각 지방에 있는 모든 유다인에게 원근을 막론하고 글을 보내어 이르기를 한 규례를 세워 해마다 아달월 14일과 15일을 지키라. 모르드개는 지금 일어난 이 일을, 이 엄청난 일을, 중요한 일을 모두 기록했습니다. 그리고 기록할 뿐만 아니라 그 기록한 내용을 바사에 있는 모든 유다인들에게 보냈습니다. 그 글을 보내서 이 역사적인 사건이 일어난 날을 축하할 때에 그냥 축하하는 것으로 한 번 하는 것으로 그치지 말고 아달월 14일과 15일을 매년 지킬 수 있도록 규례를 세우라고 명령했습니다. 이건 모르드개가 이 날을 명절로 지키도록 공식화한 거죠. 그래서 유다인들이 이 모르드개가 이야기한 그 명령과 아울러 자기네들이 이미 시작한 명절에 모르드개의 공식화한 명령을 붙여서 공식적으로 아달월 14일과 15일을 명절로 지키게 된 거죠. 이것이 부림절이 명절이 되는 과정입니다. 모르드개는 이렇게 아달월 14일과 15일을 규례로 정해서 그렇게 지키도록 명령을 했는데 그 정한 날이 가지고 있는 의미가 무엇인지도 분명하게 알려줬습니다. 이게 부림절이 가지는 의미인데요. 22절 말씀입니다. 이달 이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하매.
이 부림절이 공식화되면서 이 날을 어떻게 지킬 것인지에 대한, 어떤 의미를 가지고 어떻게 지킬 것인지에 대한 그런 가이드도 제시하고 있음을 알 수가 있는데, 그날은 대적에게서 벗어난 날이라는 거죠. 즉 위협에서 평안으로, 슬픔이 기쁨으로, 애통이 길함으로 변한 날이라고 하는 의미를 밝히면서 이 날에는 잔치를 베풀고 선물을 주고받으면서 또 가난한 자를 구제하는 이런 전통을 가지고 이 날을 지키도록 모르드개가 명령했습니다. 지금 이 내용 자체가 부림절이 가지고 있는 의미면서 부림절에 어떤 것들을 지키는지에 대한 그런 제시가 된 내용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유다인들은 이 모르드개가 보낸 글과 자기네들이 지키던 시작한 것과 다 복합적으로 해서 이 날을 지키게 됐는데, 이것이 바로 부림절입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살펴볼 것은 왜 그럼 이름이 부림절인가 하는 거죠. 이 부림절이라고 하는 이름이 지어지는 그 유래를 또 보시면은요, 이 부림이라고 하는 것은 제비를 뽑다 할 때 제비를 뜻하는 히브리어에서 나온 말입니다. 이 제비라고 하는 히브리어는 부르인데요. 부르의 복수형이 바로 부림입니다. 그러니까 하만이 유다인을 죽이려고 계획하고 그 날을 정할 때에 제비를 뽑았는데, 그 제비를 뽑았던 그 날에 도리어 하만과 하만의 아들, 그 다음에 유다인의 대적들이 죽임을 당하는 날이 됐잖아요. 그래서 그 의미를 부여한 겁니다. 그러니까 부르라고 하지 않고 부림이라고 한 것은 이틀 동안 진행되기 때문에 복수인 부림을 써서 부림절이다 이렇게 정한 거죠. 24절부터 26절까지 그 내용이 나옵니다. 곧 아각 사람 함므다다의 아들 모든 유다인의 대적 하만이 유다인을 진멸하기를 꾀하고 부르 곧 제비를 뽑아 그들을 죽이고 멸하려 하였으나 에스더가 왕 앞에 나아감으로 말미암아 왕이 조서를 내려 하만이 유다인을 해하려던 악한 꾀를 그의 머리에 돌려보내어 하만과 그의 여러 아들을 나무에 달게 하였으므로 무리가 부르의 이름을 따라 이 두 날을 부림이라고 하고 유다인이 이 글의 모든 말과 이 일에 보고 당한 것으로 말미암아 뜻을 정하고 자기들과 자손과 자기들과 화합한 자들이 해마다 그 기록하고 정해놓은 때 이 두 날을 이어서 지켜 폐하지 아니하기로 작정하고 각 지방 각급 각 집에서 대대로 이 두 날을 기념하여 지키되 이 부림일을 유다인 중에서 폐하지 않게 하고 그들의 후손들이 계속해서 기념하게 하였더라. 예, 왜 부림절이라고 짓게 됐는지 그 내용이 쭉 나오고요. 그리고 지금 방금 그 내용은 부림절에 대해서 설명을 하면서 에스더 전체 내용이 나옵니다. 이 부림절이 어떻게 생겨나게 됐는지 그 역사적인 과정들이 잘 정리돼서 그렇게 나옵니다.
지금 이 부림절은 현대 유대인들도 지키고 있다고 그러는데요. 지금 현대인들은 하루만 지킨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지역에서는 12월 14일을 부림절로 정하고 지키고 있는데, 그런데 예루살렘하고 헤브론하고 그리고 여리고에 있는 몇 지역에서는 12월 15일을 부림절로 지킨다고 합니다. 아마 이런 의미에서 14일이 될 수도 있고 15일이 될 수 있는 건데요. 여하튼 유대인들은 지금까지 그 절기를 지키면서 이 의미 있잖아요. 이 부림절의 의미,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구원하신다 라고 하는 그 사실을 기념하고 지키고 있는 거죠. 이 에스더에 나타나는 그 의미, 부림절의 의미를 보면 충분히 우리가 지켜야만 하는, 또 지킬 수 있는 그런 내용임을 알 수가 있죠. 비록 식민지 아래 있고 그런 포로지에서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곳에서도 돌보신다는 의미가 이 안에 있는 거고요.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역경과 어려움이 분명히 닥쳐왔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신다라고 하는 의미도 이 안에 있고요. 그리고 이 세상의 권력이 모든 것을 주도하고 계획하고 지금 이끌어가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그 위에 계시면서 그들조차도 하나님께서 주도하시고 이끄시고 간섭하시고 인도하고 계신다는 사실을 이 의미 안에서 우리가 이 날을 지키면서 그 의미들을 깨달을 수 있는 거죠. 이 말씀 좀 에스더에 나오는 특히 부림절이 가지고 있는 의미들 안에 담겨 있는 그 의미들 좀 잘 깨달으면서 우리의 신앙에 좀 적용하면 좋겠는데, 특별히 우리의 인생을 돌아보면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 중요한 순간마다 은혜를 베푸셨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늘 함께 하시고 순간순간 은혜를 베푸셔서 우리를 여기까지 인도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런 순간을 한순간으로 알고 그냥 감사하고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 순간순간들을 기억하고 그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늘 살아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게 해준다는 거죠. 그리고 그런 그 기억들, 그 중요한 순간순간 베푸신 은혜를 생각하는 그것을 통해서 오늘 이 시간에도 늘 함께 하시고 은혜를 베푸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하나님을 잊지 않고 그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 앞에 도움을 구하면서 그 하나님과 동행하게 되는 그런 깨달음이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고 행동하게 되겠죠. 이 의미들을 좀 잘 생각하면서 말씀을 좀 다 잘 정리하고 적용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으로 오늘 하루를 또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특히 이 부림절이 가지고 있는 의미를 통하여 우리에게 일어난 일이 어떤 일인지, 어떤 모습으로 그 은혜들을 생각하며 기억하며 살아야 하는지 주님 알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이 말씀대로 우리의 삶을 적용하면서 잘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도록, 오늘 하루가 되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